안녕하세요. 저는 제12회 KT&G SKOPF 최종 작가로 선발된 김효연입니다. 네, 한 6년 전, 12월 달이었는데요. 그때 제가 아마 감각이상이 제가 진행한 가장 큰 프로젝트였어요. 그래서 같이 SKOPF 대회를 했었던 선배 작가님들이랑도 같이 했었는데, 제가 그때 최종 작가가 됐다고 해서 사실은 굉장히 놀라웠었죠. 전혀 기대를 못하고 있었어요. 그리고 주제 자체도 어떤 KT&G라는 굉장히 글로벌하고 조금 더 친화적인 기업에서 저한테 상을 주시기에는 한국인 원폭 피해자라는 문제가 갖고 있는 다층적인 이슈들이 굉장히 복잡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모두 이렇게 supporting 해주시고 그런 주제를 세상에 또 드러내게 해주시는 기회를 주시고 해서 저는 많이 기뻤던 것 같습니다. 네. 감각이상은 현재 합천과 히로시마에 거주하고 있는 한국인 원폭 피해자 1에서 4세대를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추적하면서 그 안에 담긴 여러 가지 성질을 가진 이야기들을 큰 덩어리로 사진으로 풀어내고 또 영상, 그 이후에 사운드, 그 다음에 아카이브를 모아서 자료집까지 출판하는 굉장히 긴 프로젝트였습니다. 그래서 감각이상은 가장 그 전에 작품과 차별됐던 것들은 원폭 피해를 당한 1세대에만 조명하지 않고 그것이 거의 4세대에 걸친 100년에 걸쳐서 그 자손들과 가족들에게 내 외부적으로 어떤 문제 혹은 어떤 변화 혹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어떤 행복들이 그 안에 같이 있는지를 굉장히 세심하게 다뤄야 됐었던 작업이었어요. 그래서 요번에 스코프그래피에 걸린 저 작품은 원폭 피해자 제3세대 여자아이고요. 그 아이랑 같이 저는 항상 촬영할 때 왜 우리가 촬영하고 있는지, 그리고 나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, 또 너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얘기를 오래 나누고 그 전쟁이라던가 그런 어떤 본인이 의도하지 않았던 상황에 놓여졌을 때 마음들을 많이 교류를 하는데요. 그 과정에서 아이가 전쟁이나 피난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을 때 물에 잠기는 것 같아요 라는 답답한 느낌을 얘기한 적이 있었고, 그럼 우리 그걸 표현해 볼까? 라고 아이들이랑은 굉장히 스스럼 없이 교류를 하면서 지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촬영된 사진이었습니다. 뭔가 한 번, 두 번 가서 우리 촬영할까? 이렇게 촬영해서 얻어진 결과물들은 없었고요. 대부분 굉장히 장시간 동안 그 피사체들과 라포를 형성하면서 굉장히 유대감 속을 기반으로 하고 서로를 신뢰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Atomic Generation은 아주 좁게는 제 작업을 통해서는 원폭 피해자들의 어떤 후손들, 그들이 그 사건을 실제 겪지 않았음에도 받는 내 외부적인 어떤 변화나 충격 이런 것들을 표현하기 위한 단어이기도 하고, 세계 정세로 보면 여러 가지 우리가 지금 맞닥뜨리고 있는 방사능 이슈들 관해서 해양 방출이라던가 원자력의 어떤 그 위험성 관련해서 모두 포괄적으로 돌아볼 수 있는 단어입니다. 아마 모든 작가분들마다 다를 거라고 생각하고, 그냥 정말 순수하게 제가 느끼는 어떤 감정은 가장 작업을 치열하게 했을 때, 그랬을 때 작업에 관한 열정을 가지고 도전해보는 그런 무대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저는 사실 최종 작가가 선정되고 나서 너무 감사했어요. 왜냐하면 이 어려운 얘기들을 아주 좋은 포맷에서 전시로 풀어낼 수 있었고, 또 지금 전시되어 있지만 책도 만들 수 있었고, 그러면서 제가 상상하지 못했던 너무 많은 분들과 교류를 하고 이 이야기에 대해 한 번 더 나눌 수 있고 그것을 점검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또 개인적인 측면에서는 작업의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그 다음 작업도 또 더 열심히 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열심히 즐겁게 작업하시고 본인의 열정이 세상과 만날 준비가 되었다면 한번 또 프로그램의 문을 두드려 보는 게 좋지 않을까. 네. 사진은 영원히 돌아보게 하는 존재 같은 것 같아요. 제가 사진의 가장 매력을 느끼는 점은 과거나 미래가 없다는 거예요. 제가 10년 전에 이 사진을 찍어도 10년 후에 그 사진을 보는 사람은 그 시대에 맞는 해석을 다시 하거든요. 사진에는 앞과 뒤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마주하는 그 얇은 표면으로만 상상력을 극대화하면서 해석할 수 있는 매력적인 매체고, 그래서 생각보다 저는 어려운 매체라고 생각해요. 요즘 현 시대는 누구나 어떤 기계로든 사진을 찍고 이미지를 남길 수 있지만 결국 그것이 누구의 마음속에 어느 정도 저장되느냐에 따라 저는 그 작품의 가치가 결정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단순히 찍는 행위가 사진의 끝이 아니라 찍는 것은 사진의 시작이고, 결국에는 10년 뒤에 혹은 더 나아가 100년 뒤에 어떻게 그 시대 사람들한테 해석될 수 있는가가 사진이 갖고 있는 아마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, 그리고 저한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저는 이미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하고, 제가 존경했던 선배들도 다 이 길을 지나왔고, 제가 또 애정하는 후배들도 이 길을 지나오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꼭 장르가 다큐에 국한될 필요는 없지만 또 여러 장르들을 흡수해서 사진에 또 여러 가지 포맷이 있으니까요. 그 사진가들이 뽑힐 당시에는 또 어떤 뭐 그런 설렘이나 이런 게 있겠지만, 이제 시간이 지금처럼 10년, 20년 쭉 돌아보면 그 특정 4년, 5년마다 이 사진이 변해왔던 나름의 유행이랄까요? 그때 당시 작가들이 집중했던 어떤 주제의 군집이 있는 것 같아요. 그걸 이렇게 카테고리화해서 보여줄 수 있을 정도가 되면, 아, 정말 이 스코프란 프로그램이 한국 사진계의 큰 흐름을 아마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, 저는. 네. 상상마당 20주년 너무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그 중에 18년 정도를 스코프가 지속돼 왔다는 게 저는 참 한 명의 작가로서 굉장히 같이 뿌듯해 하고 있고, 앞으로도 더 좋은 작가들이 많이 배출될 수 있도록 이 프로그램이 계속 지속되기를 희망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